네, 우리 하나님 말씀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네, 찾으신 줄 알고 봉독드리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주께서 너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끝까지 견고하게 하시리라. 예, 고린도 교회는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얼룩진 교회, 죄, 죄에 물들어버린 어찌할 수 없는 인간의 연약성을 전면적으로 노출하고 있는 교회. 그래서 복음 전도자 바울의 가슴에 가장 깊은 상처와 안타까움을 줬던 교회입니다. 그래서 고린도 전후서가 더 절절하고 더 놀라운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풍성한 은혜를 정말 드라마처럼 그렇게 증거하고 있는 말씀이 고린도 전후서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바울이 기록하면서 주께서, 주님께서 이제는 마침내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실제로 책망할 것이 너무도 많은 고린도 교회라는 거죠. 음행, 송사, 분쟁, 서로 잘났다고 자랑함, 교만, 그렇게 죄악으로 물들어버린 교회였지만 가장 그리스도의 심장을 품고 바울이 사랑했던 교회, 거기에 하나님의 영광과 은혜가 넘쳤던 교회입니다. 말씀운동 우리 교회가 실제로 고린도 전후서에 나타난 교회와 진배 없는 우리의 연약함과 죄악을 하나님께서 여지없이 노출을 시키고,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를 다시 싸매주시고 이제 다시는 그리스도의 날에 책망할 것이 없는 하나님이 우리를 새롭게 거룩하다고, 그래도 너희는 내 사랑하는 백성이라고, 거룩한 백성이라고 다시 너희를 세워주겠다고, 하나님 나라를 세워주겠다고 하는 고린도의 복음이 고린도 전서, 전후서 전편을 정말 감동적으로 우리에게 아로새기고 있습니다. 그의 하나님 나라의 법칙은 능력 있는 자가 지배하는 나라가 아니라 그 자가 가장 낮은 곳에 처하고 십자가로 그걸 이루어내시고, 이제 우리의 강함을 자랑하는 게 아니라 내가 약할 때 그 강함이라고 하는 고린도 전후서의 그 복음의 진수가 고린도 전서 후서에 맹맥하게 살아 역사합니다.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몸에 가시를 주셔서 그것이 없이 하기를 바랬지만 하나님께서 오히려 내 은혜가 족하다고. 그걸 바울이 깨닫고 나서 이제 내가 약한 것을 자랑하겠다고. 그 약한 그곳에 강하신 그리스도가 능력이 머물게 하시려는 이 신비롭고 놀라운 역설의 복음, 이 교회를 어, 교회 되게 만들어가는 건덕의 복음이 약함 속에 그리스도의 강함을 드러내는 것으로 고린도 전후서가 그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우리 이제 하나님께서 이 복음을 온 마음으로 담고 우리 성도들에게 다가가고, 하나님께서 우리처럼 연약하고 허망한 우리 인생들을 불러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신, 이제 우리 한국 땅뿐만 아니라 우리 중국의 귀한 동포들, 우리 동역자들까지 이렇게 불러주셔서 우리는 그 영광스러운 복음의 동역자 그리스도의 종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 놀라운 언약의 말씀이 끝날까지 하나님께서 책망할 것 없는 날까지 끝까지 우리를 견고하게 하시겠다고 든든하게 세워서 거침없이 세속주의를 이겨나가고 주신 것에 감사하고 성도들을 섬기는 복된 삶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놀라운 복음의 말씀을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허망하고 죄악으로 얼그러졌던 우리 인생들이지만 우리를 그리스도 안에서 새 생명으로 저희들 불러내시고 그리스도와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아 이렇게 일박 이일 동안 우리 귀한 또 멀리서 온 우리 동역자들과 더불어 함께 말씀을 나누고 복음 안에 새로운 소망을 가지고 우리 지난날 우리가 교만하고 어리석었던 부분들을 하나님 앞에 인정하는 이 놀라운 회개와 새로운 회복의 시간을 주셔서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 시대의 특별한 진리의 말씀을 우리 말씀운동에 담겨주셨는데 저희들의 미숙과 어리석음 때문에 참 범죄하고 어리석게 살았던 적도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하오나 하나님께서 이제 끝까지 우리를 책망할 것 없는 자로 세우시겠다는 약속 때문에 우리 이 자리에 저희들 담대하게 서 있습니다. 주께서 우리 모두를 이 고린도전서의 건덕의 복음으로 사로잡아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우리 교회를, 가정을 새롭게 세워주시옵소서. 돌아가는 그 현장 속에서도 하나님께 늘 함께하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